새하얀 사직서, 58년의 굴레. 이제 자유일까? 아니면 또 다른 미로일까? 은퇴. 그 단어는 해방과 동시에 깊은 불안을 새겨넣는다. 마치 오랜 항해를 마친 배가 목적지를 잃은 듯한 공허감. 텅 빈 24시간은 낯선 우주와 같다. 매일 아침 일독시 알람 대신 정적만이 감도는 방안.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수십 년간 잊고 지낸 질문이 묵직하게 가슴을 짓누른다. 나는 평생 무엇을 위해 살아왔나? 회색빛 자괴감이 스물스물 피어오른다. 하지만 늦지 않았다. 백지 위에 어떤 그림을 그릴지는 당신에게 달렸다. 망설임 대신 붓을 들어 올릴 용기. 그것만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유일한 열쇠다. 손에 쥔 낡은 만년필. 잉크가 흐릿하게 번져나가며 희미한 빛을 발한다. 은퇴 후 텅 빈 거실. 낯선 적막이 송 박사를 덮쳤다. 수십 년간 쉴 새 없이 돌아가던 연구실의 소음은 이제 희미한 기억 속 그림자일 뿐. 책상 위에는 먼지 쌓인 학위 증명서와 멈춰버린 시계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는 습관처럼 연구실 가운을 걸치려다 멈칫했다. 더 이상 그곳에 갈 이유가 없다는 사실이 뼈아프게 와닿았다. 그의 아내 김 여사는 남편의 어깨를 토닥이며 애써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여행도 다니고 못했던 취미생활도 즐겨봐요. 하지만 송 박사의 눈빛은 여전히 공허했다. 그는 평생 연구에 몰두하느라 자신을 돌볼 겨를이 없었다. 취미는커녕 좋아하는 음식조차 잊은 지 오래였다. 그는 마치 텅 빈 운동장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운동선수 같았다. 관중의 함성도 경쟁의 긴장감도 사라진 그곳에서 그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문제는 무료함만이 아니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끊임없이 과거의 연구들이 떠올랐다. 내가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후회와 미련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은퇴 후 처음에는 홀가분한 기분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닥쳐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짓눌렀다. 그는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라 초조해했다. 심리학자들은 은퇴 후 겪는 이러한 심리적 변화를 정체성 위기라고 설명한다. 직업적 정체성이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의미를 찾아야 하지만 많은 이들이 그 방법을 찾지 못해 방황한다. 송 박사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평생 송 박사로 불리며 연구에 헌신했지만 이제 그는 그저 송씨일 뿐이었다. 그의 존재 가치는 무엇이었을까? 그는 과연 이 무료함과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베란다에 핀 이름 모를 꽃만이 그의 침묵을 지켜보고 있었다. 고요한 상담실 안 73세 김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일주일도 못 버텼어요. 그녀의 눈가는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어깨는 축 처져 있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짊어진 듯한 모습이었다. 나는 애써 당황스러움을 감추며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했다. Die to seven 스케줄, 그녀에게는 기회가 아닌 형벌이었던 걸까? 김할머니는 젊은 시절 뜨개질 공장에서 밤낮 없이 일하며 자식들을 키워냈다. 억척스러운 생활력으로 악착같이 돈을 모았지만 정작 자신을 위한 시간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은퇴 후에는 무료함과 외로움에 시달리며 우울증 증세까지 보였다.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일자리를 찾아주는 대신 의미를 찾도록 돕고 싶었다. 복지관 프로그램, 자원봉사, 등산 모임. 하지만 그녀는 모든 제안에 고개를 저었다. 이제 와서 뭘 하겠어요. 늙고 병든 몸뚱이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나는 그녀의 깊은 절망감에 안타까움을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 안에 잠재된 가능성을 보았다. 수십 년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그녀에게는 그 누구보다 강인한 정신력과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끄집어내느냐였다. 문득 오래전 읽었던 책의 구절이 떠올랐다. 인간은 고통을 통해 성장하고 의미를 통해 살아간다. 그렇다면 그녀의 고통을 의미로 승화시킬 방법은 없을까? 그날 이후 나는 김할머니와의 상담 방식을 완전히 바꾸었다. 더 이상 일자리를 강요하거나 새로운 활동을 권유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과거를 되짚어보고 잊고 지냈던 꿈과 열정을 찾아주는데 집중했다. 그녀의 젊은 시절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뜨개질 솜씨로 동네에서 유명했던 이야기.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야학에 참여했던 이야기. 남편과 함께 작은 텃밭을 가꾸며 행복했던 이야기. 그녀의 눈은 점점 빛을 잃어갔지만 과거의 이야기는 그녀에게 희미한 미소를 되찾아 주었다. 어느 날 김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선생님, 제가 뜨개질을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나는 그녀의 눈에서 희망의 불씨를 보았다. 작은 불씨였지만 그 어떤 불보다 뜨겁고 강렬했다. 그녀는 곧 복지관 뜨개질 강좌에 참여했고 손주들에게 줄 목도리를 뜨기 시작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녀는 나에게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네주었다. 선생님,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부족하지만 받아주세요. 상자 안에는 서투르지만 정성이 가득 담긴 뜨개질 인형이 들어있었다. 인형의 얼굴은 어딘가 김할머니의 모습과 닮아 있었다. 인형을 바라보는 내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어쩌면 그녀는 잃어버렸던 의미를 되찾은 것인지도 모른다. 격렬한 논쟁이 시작되자 스튜디오 안의 열기가 순식간에 끓어올랐다. 사회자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패널들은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몇몇 청중들은 고성이 오가는 상황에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건 지나치게 이상적인 이야기입니다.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요. 한 패널이 목소리를 높이자 다른 패널은 냉소적인 표정으로 반박했다. 현실에 안주하는 당신이야말로 문제의 본질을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취미에 대한 열띤 논쟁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사회적 가치관과 개인의 행복 추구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한쪽에서는 덕질로 대표되는 몰입형 취미가 개인의 성장과 만족감을 높이는 긍정적인 활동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쪽에서는 사회생활과의 단절, 과도한 시간 및 비용 소모 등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며 우려를 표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찬반 논쟁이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다. 익명의 사용자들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격렬하게 토론했고, 몇몇은 극단적인 표현까지 서슴지 않았다. 센트 미하이의 몰입 이론은 이러한 논쟁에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다. 몰입은 단순히 재미를 느끼는 것을 넘어 자신의 능력과 기술을 최대한 발휘하며 과제에 완전히 몰두하는 상태를 의미한다. 덕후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몰입함으로써 전문성을 키우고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하지만 모든 취미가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과도한 집착은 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게 만들 수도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취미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동시에 건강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취미 활동을 통해 얻는 즐거움과 성취감이 중요하지만 현실과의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취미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윤활유 역할을 해야 하지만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자신만의 몰입을 찾되 그 몰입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노력해야 한다.
논쟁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았다. 스튜디오 안의 공기는 여전히 뜨거웠고 패널들은 서로를 설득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사회자는 예정된 종료 시간을 넘겨서까지 토론을 이어갔지만 명확한 결론은 나오지 않았다. 다만 청중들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과연 그들은 이 논쟁을 통해 자신만의 미치게 만들 취미를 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혼란에 빠지게 될까? 방송이 끝나고 한 패널의 SNS에 악성 댓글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정말 아무거나 해도 괜찮은 걸까?
은주의 질문은 텅 빈 강당에 울려 퍼졌다. 수백 개의 시선이 그녀에게 쏟아졌고 그 안에는 기대와 의심, 그리고 약간의 조롱이 뒤섞여 있었다. 청춘 강연 프로그램 도전 청춘스타 생방송 무대. 은주는 며칠 전 아무거나 해보세요 라는 주제로 웃음을 거머쥔 20대 대표였다. 하지만 우승 직후 쏟아진 비판은 거셌다. 아무거나 하다 실패하면 누가 책임지나? 무책임한 조언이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연일 뜨겁게 달아올랐가고 은주는 뜻밖의 논쟁 중심에 서게 된 것이다. 강단에 선 정신과 전문의 김 박사는 침착하게 마이크를 잡았다. 젊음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과 좌절에 가장 취약한 시기이기도 하죠. 그는 은주의 말에 담긴 긍정적인 의도를 짚어주며 아무거나의 진정한 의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에 있다고 강조했다. 김 박사의 차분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방청객석에서는 여전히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한 중년 남성은 젊은이들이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것도 문제라며 끈기와 인내의 중요성을 역설했다. 은주는 자신을 향한 비판과 옹호 속에서 혼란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사실 은주 역시 아무거나를 외치기까지 수많은 좌절을 겪었다.
명문대 입학 후 남들이 정해놓은 성공가도를 따라가려 애썼지만 번번이 실패했다. 스펙 쌓기에 지쳐 휴학을 감행했고 우연히 참여한 봉사활동에서 예상치 못한 즐거움을 발견했다. 그 후 그녀는 다양한 분야에 아무거나 도전하며 자신만의 길을 찾아왔다. 아무거나는 은주에게 단순한 슬로건이 아닌 방황 끝에 얻어낸 소중한 깨달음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진심은 왜곡되었고 그녀는 이제 사람들의 날카로운 질문에 답해야만 했다. 만약 아무거나 하다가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여대생의 질문에 은주는 잠시 머뭇거렸다. 그녀 역시 완벽한 해답을 알지 못했다.
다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아무거나 시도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었다. 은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에 일부 방청객들은 공감하며 눈물을 글썽였다. 하지만 여전히 냉담한 시선도 존재했다. 과연 은주는 이 논쟁을 잠재우고 아무거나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 방송 말미, 은주는 떨리는 손으로 기타를 잡았다. 그녀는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만의 색깔을 찾아봐. 그녀의 노래는 단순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고 강당 안에는 묘한 감동이 퍼져나갔다. 노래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은주의 눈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과연 이 모든 혼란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아무거나를 완성할 수 있을까? 그녀의 시선은 강당 문 밖, 어둠 속으로 향했다.
10조. 독서의 기적. 그 작은 실천이 가져온 예상치 못한 파장은 거셌다.
김 부장은 퇴근 후 습관처럼 찾던 술집 대신 동네 작은 도서관으로 향했다. 희미한 조명 아래 빼곡히 꽂힌 책들을 둘러보던 그는 마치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탐험가 같은 설렘을 느꼈다. 그는 가장 눈에 띄는 책 한 권을 골라들고 책상에 앉아 조심스럽게 첫 페이지를 펼쳤다. 그러나 10쪽 독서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50대 후반의 김 부장에게 빽빽한 글자들은 마치 암호처럼 느껴졌고 집중력은 자꾸만 흩어졌다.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이지? 하는 자괴감과 함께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싶은 충동이 끊임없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는 2달 안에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문구를 떠올리며 꾹 참고 책에 집중하려 했었다. 다음날 김 부장은 회사에서 묘한 변화를 감지했다. 평소 무심하게 넘겼던 신문 기사들이 새롭게 다가왔고 젊은 직원들의 대화 속에서 낯선 단어들이 더 이상 외계어처럼 들리지 않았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꼰대라는 낙인이 찍힐까봐 애써 감춰왔던 자신의 의견을 조심스럽게 꺼낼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다. 그는 짧은 독서를 통해 얻은 지식들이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있음을 깨달았다. 세상의 변화에 뒤처질까 전전긍긍하던 루저의 불안감 대신 지적 유희를 즐기는 유식한 사람으로서의 자존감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다. 하지만 모든 이들이 10쪽 독서의 효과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아니었다. 고작 10쪽 읽어서 뭘 알겠어. 보여주기식 자기개발이지. 냉소적인 시선과 비판적인 목소리도 끊이지 않았다. 정말 10쪽 독서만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혹은 작은 변화에 만족하며 현실에 안주하려는 자기 기만일까? 김 부장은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10쪽 독서를 이어갔다. 어느 날 그는 책 속에서 과거 자신이 겪었던 좌절과 고뇌에 대한 해답을 발견했다.
마치 오래된 친구에게 위로받는 듯한 따뜻함에 그는 미니 눈물을 글썽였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10쪽 독서의 기적은 지식 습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통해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하는 데 있다는 것을. 그는 조용히 책을 덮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도시의 불빛들이 그의 미래를 비추는 듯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시선을 떼고 고개를 든 순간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예상 밖이었다. 지하철 칸은 작은 우주처럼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은 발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다. 낡은 운동화, 반짝이는 구두, 흙먼지가 묻은 작업화. 발들은 침묵 속에서 그들의 주인을 대변하고 있었다. 문득 나는 이 발들의 종착역은 어디일까 궁금해졌다. 순간 한 여성이 하이힐을 신고 비틀거리며 넘어질 뻔했다. 주변 사람들은 흠칫 놀라며 그녀를 쳐다봤지만 아무도 선뜻 다가가지 못했다. 그녀는 겨우 균형을 잡고 다시 섰지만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 나는 그녀의 불안한 눈빛에서 삶의 무게를 느꼈다. 지하철이라는 익명의 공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무관심한 듯 보이지만 실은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 문득 광고 카피라이터로 일하는 친구의 말이 떠올랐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거창한 슬로건이 아니라 바로 일상 속 작은 디테일이야. 맞는 말이다. 이 지하철 칸 안의 수많은 발들처럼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세상을 움직이는 힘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는 걸까? 스마트폰 속 가짜 세상에 갇혀 진짜 세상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내 옆에 선 남자는 낡은 등산화를 신고 있었다. 닳아해진 신발끈은 그의 고된 삶을 보여주는 듯했다. 그는 창밖을 응시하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의 시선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 그의 삶은 과연 행복할까? 나는 그에게 말을 걸고 싶었지만 왠지 모를 망설임에 입을 떼지 못했다. 다음 역에 도착하자 등산화를 신은 남자는 내렸다. 그의 뒷모습은 어딘가 모르게 쓸쓸해 보였다. 나는 그의 신발에서 희망과 절망, 삶의 무게를 동시에 느꼈다. 지하철 문이 닫히고 다시 덜컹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다시 스마트폰을 꺼내 들었다. 하지만 아까와는 다른 느낌이었다. 화면 속 쇼츠 영상은 더 이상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오지 않았다.
나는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느낌에 사로잡혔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지혜를 찾습니다. 젊음의 열정이 식어갈 때 진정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국어와 수학. 언뜻 평범해 보이는 이 두 가지가 노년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자신을 이해하는 언어, 세상을 이해하는 논리. 국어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고 수학은 현실을 직시하게 합니다. 분수를 알고 주제를 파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노년의 시작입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건강, 재정, 관계. 이 모든 것을 섬세하게 조율하며 자신만의 아름다운 노년을 만들어 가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삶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한 편의 시.